안녕하세요. 지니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미국인들의 한국말이 우리에게 어색하게 들리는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까 합니다. 아니, 무슨 영어 배우는 시간에 한국말을 얘기하고 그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말과 영어가 차이가 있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자, 볼게요. 여기에 등장하는 미국인은 우리말을 하긴 하지만 좀 서투른 미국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우리가 잘 아는 뭐 타일러 씨라든가 뭐 핀란드에서 온 뭐 따로 씨 이런 분들은 뭐 야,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우리말을 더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아주 우리말을 유창하게 하는 분들 말고 우리나라에 와서 뭐 한 1, 2년 정도 있어서 조금은 우리말이 어색하다 느껴지는 그러한 미국인들 또는 뭐 외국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미국인들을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내가 어디에 주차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말 좀 서툰 분들은 내가 어디에 주차해요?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어디서 버스를 타요? 당신 지금 어디 있어요? 나는 여기가 좋아요. 보면은 한 가지 특징이 있죠. 다 어떤 특징이 있어요? 그렇죠. 전부 다 주어가 있어요. 내가, 내가, 당신, 나는. 제가 여러 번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영어는 주어 동사로 시작하는 거예요. 주어 동사. 동사가 바로 주어 다음 자리에 있기 때문에 주어를 생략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 반면에 우리말은 주어가 앞에 있고 동사가 저 끝에 있기 때문에 주어 자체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우리말 발상으로 가게 되면 주어 자체도 생략되는 경우가 많은데 영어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주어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그 주어가, 자, 첫째는 주어가 꼭 있고요. 영어 우리말 하는 경우에. 두 번째는 뭐예요? 그게 사람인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영어식 특성이기 때문에 이 외국, 미국 분들이 우리말을 할 때도 마치 영어식 발상으로 얘기를 해서 어색한 거예요. 두 나라 말의 발상이 다른데. 이해되세요? 이해되세요? 자, 내가 어디에 주차해요? 이 문장. 좀 더 자연스러운 우리말은 뭐겠어요? 우리가 내가 어디에 주차해요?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죠. 뭐라고 해요?
주차하는 데가 어디예요? 주차하는 데가 어디예요? 우리말과 영어가 완전히 발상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우리 사람이 주어가 아니잖아요. 그죠? 주차하는 데. 주차하는 데. Where is the parking lot? Where is the parking lot? 이게 영어입니다. 주차하는 데가 어디예요? 그런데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어디에 주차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여기에 해당되는 영어 표현으로 대표적으로 이런 영어 표현을 떠올리기 때문에 그렇죠. Where can I park? 어디에 제가 주차할 수 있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 중심. 두 번째, 내가 어디서 버스 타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진짜. 한번 들어보세요. 외국인들 우리말 하는 거. 좀 서툰 우리말 하는 외국인. 내가 어디서 버스 타요? 내가 어디서 버스 타요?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말로 자연스러운 건 뭐예요? 똑같아요. 저 버스 타는 데가 어디예요? 버스 타는 데가 어디예요? Where is the bus stop? Where is the bus stop? 이거죠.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외국인 친구는 아마도 이런 영어 표현을 떠올렸을 거예요. Where can I catch a bus? Where can I catch a bus? 세 번째 표현. 당신 지금 어디 있어요? 당신 지금 어디예요? 이건 뭐 많이 아시죠? 당신 지금 어디 있어요? 우리말로는 지금 거기 어디예요? <laughs> 이렇게 말. 지금 거기가 어디예요? Where is there? Where is there? 아니죠. 영어식 발상으로 당신 지금 어디 있어요? 이거 쉬운 영어 표현이니까 는 Where are you? 너 지금 어디 있니? 우리말은 어디 있어요? 지금 어디 있어요? 거기 어디예요? 차이. 마지막. 저 여기가 좋아요. 저 여기가 좋아요. 여기가 좋아요. 여기가 좋은데요? I like here. I like here. 맞을까요? I like it here. 엥? I like here 하면 안 되나? 왜 여기다 it을 넣었지? 왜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like은 좋아하다죠. 뭘 좋아해? 뭘 좋아해? 대상이 나와야 돼요. 대상이 나와야 돼요. 근데 here라고 하는 건 명사가 아닙니다. Here는 여기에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려운 말 목적어가 될 수 없어요. 목적어는 뭐 을을 붙어야 되잖아요. 나는 무엇을 좋아해 그러잖아요. 나는 여기를 좋아해. 영어 우리말은 되죠. 나 여기를 좋아해.
I like this place. 이건 되는데 I like here. 이건 안 돼요. 왜? Here는 여기란 뜻이 아니라 여기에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에. 이거 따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I like here가 아니라 뭐 쓸데없어. 그러니까 막연하게 it. I like it here. I like it here. It을 써줘야 맞습니다. 여기가 좋아요. 나는 여기가 좋아요. 영어는 우리말과 달리 사람 주어를 써서 주어를 반드시 써주는구나. 상황이 아니라 사물이 아니라 아, 사람을 이용해서 이렇게 많이 쓰는구나. 이런 차이점. 한번 거꾸로 보는 거죠. 우리가 시각을 달리하는 거예요. 그죠? 외국인들이 보는 한국어, 한국인들이 보는 영어, 이 사이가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그러한 언어적인 차이에 한번 주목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씩 이런 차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크게 따라 읽어보시죠. 제가 어디에 주차할 수 있나요? 주차하는 데가 어디예요? 이 차이. Where can I park? Where can I park? 어디서 제가 버스를 탈 수 있어요? 영어식 발상. 버스 타는 데가 어디예요? 한국어식 발상. Where can I catch a bus? Where can I catch a bus? 당신 지금 어디 있어요? 영어식 발상. 거기 어디야? 한국어식 발상. 영어는 Where are you now? Where are you now? 저는 여기를 좋아해요. 영어식 발상. 여기 좋아요. 한국어식 발상. I like it here. I like it here. 됐죠? 자, 지니의 영어 방송국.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입니다. 네, 말을 막 더듬어. 네. 체계적으로 영어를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joyclass.co.kr이고요. 정리합니다. 내가 어디에 주차해요? 그죠? 영어식 발상이에요. 이걸 그대로 이제 표현하면 영어가 되는 거죠. 어떻게 했어요? Where can I? Where can I park? 주차하다.
내가 어디서 버스 타요? 버스 타는 데가 어디예요? 마찬가지로 Where is the bus stop 해도 되지만 Where can I catch? 아이고, 자꾸 이게 틀리스. Where can I catch a bus? 당신 지금 어디예요? 야, 거기 어디야? 거기 어디야? 네, 사람 중심. Where are you now? Where are you now? 이거보다 더 많이 쓰는 이런 거 있어요. 이거 응용해서. 여기 어디지? 여기 어디지? Where is here? Where is here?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야. 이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사람 중심. 여기 어디지? 나 지금 어디 있는 거지? Where am I? 이렇게 써야 된다고. 이렇게 써야 된다고요. Where am I? Where am I? 오케이? 저는 저 여기가 좋아요. 여기가 좋아요. 우리말 주어 그냥 생각해버리고. 여기가 마음에 드는데요? 영어로? 따라서 해볼까요? I like it here. It을 써야 돼요. I like here 그러면 안 됩니다. I like it here. I like it here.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이번 시간에는요, 영어식 발상, 한국어 영어식 발상과 우리말 발상이 좀 다르다는 거. 그래서 우리말을 좀 서투르게 하는 미국인들이 왜 우리말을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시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저는 아시죠? 이거 한번 해볼까? 아시죠? <laughs> 유행어 만드는 것처럼. 예. 램프 요정 지니쌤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